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가수 양지은 씨고요. 네, 저희 준비되셨으면 시선 왼쪽부터 우리 기자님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아주 또 상큼한 미소로 또 파이팅 넘치는 포즈도 보여주고 계신데요. 가운데도 봐주시고요. 네, 그리고 오른쪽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도 한번 파이팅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가수 양지은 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보시는 바와 같이 김희애 선배님은 뭐, 뭐 저희가 더 이상 뭐 어떻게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같이 협연을 한다는 자체에 굉장히 영광이었고.
다 죽일 수는 있거든.